주차장과 교회 예배당을 개방해 지역 주민들에게 필요한 공간을 제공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행신동에 있는 예수인교회를 송주열 기자가 소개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놀고 한편에서는 책을 읽으며 휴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끼리 모여 차를 마시고 편안하게 담소를 나눕니다. 그리고 소규모로 모여 공부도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이 공간은 예수인교회가 지역 주민을 위해 만든 북카페입니다. 예수인교회는 교회를 건축할 때부터 지역 주민을 위한 공간을 염두에 두고 건물을 지었습니다. 큰 예배당 대신 지역사회가 언제든 강연장과 공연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지었습니다. 해마다 지역 학교 졸업식장과 각종 행사장으로 사용됐습니다. 또 주일학교를 위한 소규모 공간은 지역에 필요한 문화교육 프로그램 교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 이후의 공간은 이웃 주민들과 같이 하는 공간으로 만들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축되고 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사용한 예를 보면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교회 주변이 대부분 다세대 주택이나 원룸이 밀집돼 있어 부족한 주차 공간 해소를 위해 교회 주차장을 개방해 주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을 위해 조건 없이 공간을 개방하는 예수인교회는 지역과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CBS 뉴스 송별입니다.